왜? 응. 요즘에? 일하다가 힘들 때 어떻게 하냐고? 왜? 요즘 일하기 힘들어? 음, 나는 힘들 때 하는 게 딱 있긴 한데. 너 생각. 힘들 때 너 생각하지. 그러면 힘이 나. 빨리 일 끝내고 가서 봐야겠다. 이런 생각에 아주 열심히 하게 되던데. <laughs> 왜? 아니, 내 머릿속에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. 일, 그리고 너. 일이 한 20%, 80%가 너. 맨날 일하면서도 주말에는 너랑 뭐 하고 놀까? 무슨 맛있는 걸 먹으러 갈까? 응? 어디 놀러 가고 어떻게 이뻐해 줄까? 뭐 그런 생각만 하는 것 같아. 음. 아, 그렇게까지 궁금한 거야? 음, 자기 만나기 전에는 어떻게 이겨냈냐고? 솔직히 별다른 방법은 없어. 그냥 다들 열심히 하니까 나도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지. 뭐 그 정도 생각? 아, 근데 이런 거는 확실히 금방 다시 지치는 것 같긴 해. 그러니까 너도 너만의 방법을 찾아야 될 거야. 내가 너 생각하면 힘나는 것처럼 사람마다 동기부여되는 부분들이 다 다르니까. 아, 알지, 알지. 나 좋아하는 거 알아. 근데 내 생각한다고 막 힘이 나는 건 아니잖아, 일하는 게. 그치? 그건 사람마다 다 다른 거라고. 그래서 다들 원하는 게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 하잖아. 그래야 쉽게 동기를 얻을 수 있으니까. 자기는 잘 찾을 수 있을 거야. 스스로 힘내는 방법을. 응. <laughs> 옆에서 도와줄게. 힘내자.